안녕하세요. 대봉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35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선생님과 함께 마음을 찍는 폴라로이드 카메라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준비물은 이렇게 학습지하고 스티커, 그리고 풀, 그리고 나중에 사진기를 만들고 나서 끈을 달아볼 거라서 이렇게 끈이 있으면 됩니다. 그럼 먼저 이렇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끈을 끼울 수 있도록 작은 동그라미도 이렇게 4개 뜯도록 할게요. 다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우리 먼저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누구냐면 다윗의 어린 날의 모습이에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여러 형제들 중에 가장 막내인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왜 다윗을 선택하셨나요? 네, 맞아요. 하나님은 멋지고 잘생긴 외모보다 그 마음을 보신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하트 스티커를 가지고 다윗의 그림에 이렇게 가슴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만들어 볼게요. 이 카메라는 아주 특별한 카메라예요. 찰칵하고 찍으면 우리의 마음이 찍힌 사진이 나와요. 다윗의 사진에는 하나님으로 가득한 이렇게 마음이 찍혔어요. 이렇게 풀로 한번 접어서 접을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다가 풀을 바르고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끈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끈은 선생님들께서 아마 연결해 주실 거예요. 연결이 되었나요? 선생님은 집에 끈이 예쁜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마스크 줄들을 이렇게 달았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위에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사진을 넣으면 찰칵 하고 찍으면 짜자잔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찍히는 사진이 완성됩니다. 짜잔, 이번에는 돌려볼까요? 네, 바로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있나요? 그렇다면 남은 하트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넣어서 찰칵 하고 찍어주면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나타나는 사진이 완성됩니다. 우리 친구 사진이 나왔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마음을 우리 친구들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마음, 겸손의 마음을 갖기로 합시다. 우리 요거 사진기를 집에 가져가서 엄마, 아빠도 또 친구들도 찍어주기로 해요. 그럼 가정용 홈워크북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고 새로운 왕을 뽑기로 하셨어요. 이새의 아들 중에서 다윗이 왕으로 선택되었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마음을 본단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보셨어요. 그럼 여기 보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다윗과 다윗의 형제들입니다. 그러면 우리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에 손을 가져간 친구하고 여기 보라색의 이렇게 머리띠가 있는 친구랑 또 여기 놀란 눈을 하고 있고 뽀글뽀글한 머리를 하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찾았나요? 선생님은 찾았어요. 연두색의 옷과 입을 가져간 친구, 그 다음 이렇게 보라색의 머리띠가 있는 친구하고 뽀글뽀글 까만색 머리에 놀란 눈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었네요. 뒷장으로 넘겨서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에 모두 몇 명의 사람이 있는지 헤아려서 세어서 적어보도록 하는데, 하나, 둘, 셋 하는 것도 좋지만 하고 났을 때는 내가 세었는지 안 세었는지 확인할 수 있게끔 표시를 하는 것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10명이에요. 그리고 다윗의 형은 몇 명이었나요? 자, 다윗의 형이 몇 명인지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는 사람과 아버지를 제외하고 수염이 나지 않은 사람, 기름 부음 받는 다윗을 빼고 헤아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두 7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형들의 모습에 눈, 코, 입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겁게 공부했나요? 그럼 기도로 마칠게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여기시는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